갈보리의 노래 삼 박두진. 무엇이 여기서는 일어나야 하는가? 갈보리의 하늘은 여전하구나. 하늘도 해도 있고 여전하구나. 비틀거리며 비틀거리며 지고 오른 나무 틀엔 피와 땀의 기름, 번들거려 하늘 아래 고웁기도 하구나. 내가 쓰는 면류관 가시관 위에, 아으, 무지개처럼 이제야 둘려 피는 원광을 보라. 진달래를 이기듯 네 군데의 못자국은 네 군데의 꽃이김. 솟쳐나는 고운 피여, 먼, 먼 은하에도 한 줄기의 피의 강은 서는데, 떨궈지는 방울마다 타는 목마름, 타는 목마름. 아으, 해면에 적신 초는 너무 달구나. 저 바람소리, 해일소리, 죽음소리, 어둠소리. 한낮의 갈보리는 캄캄해져 오는데, 땅들은 갈라지고 무덤들은 트는데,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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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아으, 사랑하게 하라. 사랑하게 하라. 이제야 다시 한번 사랑하게 하라. 진달래꽃 짓이기듯 이겨진 가슴, 피와 살로 저희들을 싸안게 하라. 죽음을, 원수를, 어둠을, 밤을 이제야 다시 한번 껴안게 하라. 쏟아지는 먹비 대신 찬란한 빗발, 하늘 한박 빗발들이 쏟아져 오면 가슴마다 새로 발에 빛이 솟으면, 사랑이여, 꽃빛발, 꽃빛발에 쓰러지게 하라. 바다하게 서로 안고 쓰러지게 하라. 바다하게 서로 안고 일어나게 하라.